아침에 아 개운하다가 아니고 아유 허리야 소리가 먼저 나오시나요? 분명 8시간 정도 잠을 잤는데 왜 밤을 샌 것처럼 피곤할까요? 그 이유는 어쩌면 매일 밤 당신의 몸을 망가뜨리고 있는 요 매트리스가 문제일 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허리에는 무조건 단단한 매트리스가 최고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건 정말 위험한 오해입니다. 내 몸에 맞지 않는 매트리스는 오히려 척추를 뒤틀리게 하고 수면의 질을 최악으로 떨어뜨리죠. 그래서 오늘 20년 넘게 부산에서 가구를 취급해온 제가 매트리스 구매 시 절대 실패하지 않는 5가지 핵심 비법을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3분의 1을 보내는 잠자리, 그 중심에는 매트리스가 있죠. 단순히 가격이 비싸고 유명하다고 좋은 매트리스가 절대 아닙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매트리스 때문에 돈 낭비, 시간 낭비, 건강 낭비 하시는 일이 없으실 겁니다. 첫 번째는 바로 스프링입니다. 매트리스의 지지력을 결정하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죠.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모든 스프링이 하나로 이렇게 연결된 본넬 스프링이고, 다른 하나는 스프링 하나하나 개별적인 주머니에 담긴 이러한 독립 스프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과거에는 본넬 스프링이 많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A사, 특히 대표적이겠죠. 옆 사람의 뒤척임을 그대로 이렇게 전달이 되는 거죠. 신체 굴곡을 세밀하게 받쳐주지 못하는 단점이 있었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허리를 봤을 때, 누웠을 때 S자가 나와야 되는데 본넬 스프링은 엉덩이 부분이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U자로 꺼지는 현상이 나와요. 하지만 독립 스프링, 대표적인 회사로는 S회사가 있을 겁니다. 각자의 스프링이 따로따로 독립이 되어서 움직이기 때문에 옆 사람이 움직였을 때도 방해를 받지 않고 내 몸의 어깨, 허리, 엉덩이 등을 이렇게 엉덩이 들어가고 허리 올라가고 어깨 들어가고 대신에 허리는 받쳐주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본넬 스프링에 비해서 포켓 스프링이 압력을 균등하게 섬세하게 지지를 해줍니다. 특히 예민하신 분이나 2인 이상 사용을 하신다면 소음도 적고 옆 사람의 흔들림을 잘 잡아주는 독립 스프링 구조인지 아닌지 꼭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스프링 위에 올라가는 쿠션감을 좌우하는 내장재입니다. 내장재는 메모리폼, 스펀지, 고밀도 폼 등 종류가 아주 다양하죠. 메모리폼은 몸의 굴곡을 그대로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주며 압력 분산에 탁월합니다. 마치 사람이 구름 위에 누워서 자는 듯한 느낌을 주는 게 메모리폼의 특성이라 보시면 돼요. 자, 반면에 라텍스는 예전에 많이 선호를 했던 소재입니다. 제가 여러 본사에 물어봤어요. 100%짜리 라텍스는 천연 고무겠죠. 있냐고. 거진 없다는 답변이 많이 돌아왔어요. 내장재에 한 50% 정도 천연 고무가 들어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라텍스의 단점이라면 열에 취약하다는 거예요. 더울 때는 물렁해지고 추울 때는 얘가 딱딱해지죠. 반복을 하다 보면은 경화작용이 일어나서 이 라텍스가 부서져서 나중에는 가루가 되고 그 가루가 내 호흡기 안에 들어올 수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라텍스는 추천하지 않아요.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하는 쿠션감이 단단함의 정도겠죠. 자, 그거는 어떤 분들은 푹신한 게 좋다, 어떤 분은 단단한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숫자 1이 제일 딱딱하고 10이 제일 부드럽다고 봤을 때 사실은 의미가 없습니다. 왜? 우리가 생활해온 생활 습관이 다 틀리기 때문이죠. 가령 한 번씩 외국분들이 오세요. 특히나 이제 침대 문화권에 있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왔을 때 우리가 편하다고 생각하는 정도, 예를 들어서 중간 정도, 숫자 5 정도로 표현을 하면 우리는 편할 수가 있는데 이분들한테는 다 불편해요. 왜? 우리는 온돌 기반이기 때문에 조금 딱딱한 거를 선호를 하는데 이 서양인들 자체는 침대 문화예요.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우리가 편하다는 매트리스가 너무 딱딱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분들이 다 허리가 안 좋냐? 그건 아니죠. 자, 이거는 뭐냐면 내가 생활해온 생활 방식과 습관 그리고 공간의 차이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부드러운 게 좋다, 딱딱한 게 좋다, 이거는 생활해온 습관에 따라서 내 몸이 반응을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모든 매트리스를 이렇게 찍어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아니고 내가 집에서 생활하듯이 누워보는 거, 그리고 매장에 오시면 매트리스 종류만 한 100가지 정도가 있는데 적어도 10가지 정도는 내가 직접 누워보고 내가 편한가 안 편한가를 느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 의외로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매트리스의 마감 소재의 통기성인데요. 근데 요즘 매트리스들 다 잘 나와요. 통기가 되고 안 되고는 큰 의미는 없고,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원단이 텐셀 원단 아니면 뭐 쿨링감이 들어가는 원단 여러 가지 종류가 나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 몸이 조금 냉기가 있다는 분들한테는 또 쿨링 원단이 안 좋을 수가 있을 거고, 반대로 내 몸에 열이 많다면 시원하게 해주는 원단들, 이런 원단들까지도 지금 나오니까 그런 것도 누워보시고 판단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아주 현실적인 부분이에요. 마음에 쏙 드는 매트리스를 골랐는데 막상 집에 있는 침대 프레임보다 높이가 너무 높거나 너무 낮으면 난감하겠죠. 구매 전 반드시 우리 집 침대 프레임의 높이를 확인하시고 매트리스를 올렸을 때 전체적인 높이가 어느 정도가 될지 가늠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이 다섯 가지 말씀드렸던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예, 바로 예산입니다. 매트리스는 하루 이틀 쓰는 소모품이 아니니까 10년 가까이 내 몸의 건강을 책임지는 중요한 투자라는 인식이 중요합니다. 10년 정도 내가 쓴다 봤을 때 담배 피우시는 분들 있죠. 하루 한 까치 담배값밖에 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죠. 가구가 투자를 했을 때 내가 본전을 뽑을 수 있는 거는 침대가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요? 하루에 내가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를 사용을 한다 봤을 때, 예, 그렇게 따져보면은 예산이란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꼭 비싼 매트리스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어느 정도의 라인을 그어서 그 라인 안에 들어가는 예산을 가지고 접근하는 방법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기준들 잘 기억하셔도 아, 매트리스 정말 잘 샀다, 그리고 후회할 일은 없으실 거예요. 제가 부산에서 수많은 고객님들을 만나며 내린 마지막 결론은 이것입니다. 백문이 불여 일촉. 100번 말을 듣는 것보다 한번 직접 내가 만져보고 누워보고 하는 것이 가장 확실하다는 거죠. 저는 손님들 오시면 그냥 편안하게 누워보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제가 자리를 피해드려요. 내가 누워봤을 때, 내가 만져봤을 때 그 느낌을 내가 본인이 스스로 판단해야 되는 부분이니까요. 온라인의 수많은 후기와 설명만으로 내 몸에 딱 맞는 매트리스 고르실 수는 절대 없을 거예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 모든 설명을 드린 모든 종류의 매트리스를 편안하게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오셔서 누워보시고, 가급적이면 부담 가지시면 그냥 누웠다 일어나세요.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시간을 충분히 드리니까 10분이든 20분이든 충분히 누워보시고 내 몸에 딱 맞는 느낌을 매트리스를 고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매트리스 한번 고르면 바꾸기 힘들지 않습니까? 그 약간의 시간만 투자하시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으니까 오늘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꿀잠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매트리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